아비투스는 사회적 지위의 결과이자 표현이다. 아비투스는 우리의 사회적 서열을 저절로 드러낸다. 라고 말이죠. 그렇습니다. 아비투스란 특정한 환경에 의해 형성된 성향이나 사고, 인지, 판단과 행동체계를 의미하는 프랑스 단어로서 무의식적으로 나타나는 인간의 행위를 의미합니다. 아비투스는 당신이 태어난 순간부터 아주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당신을 빚어온 무의식의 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비투스는 단지 겉모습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말투, 시선, 생각하는 방식, 결정을 내리는 패턴, 심지어 누군가를 바라보는 눈빛까지 모두가 당신이 자라온 환경에서 체화된 습관의 총체입니다. 그리고 그 습관들은 대부분 무의식 속에서 작동합니다. 당신의 부모, 형제, 가까운 공동체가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았는지에 따라 당신의 눈에도 세상이 그렇게 비춰지는 것입니다.